패의 결속 unity를 보여주고 여자인 상대 플레이어와 강제로 악수를 했습니다. 이때 상대 플레이어가 저를 성폭행으로 고소하면 <laughs> 코나미 사무국은 어떻게 처리합니까? 라고 말을 하는데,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짜장보다 짬뽕을 좋아하는 남자 춘장덕후입니다. 그럼 지난주에 이어서 유희왕 이상한 카드 탑10 후편 5위부터 1위까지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5위 바로 발표해 보도록 하죠. 대망의 5위는 바로 뭐야 이거 UR이야? 왜 이렇게 비싸? <laughs> 함정카드 트랜스미션 기어입니다. 앞선 순위권 카드들이 죄다 옛날 DM 시절에 나온 카드들이어서 상위권에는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었을 텐데요. 본 카드는 유희왕 OCG 10기 2017년에 발매한 카드입니다.
아니 식기 카드인데 이상한 효과가 있을 리가 있냐? 억까 개패고 싶네 레알.
싶을 수도 있는데 먼저 효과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자신 몬스터가 상대 몬스터와 전투를 실행하는 데미지 계산 시에 발동할 수 있다. 상대의 플레이어와 가위바위보를 실행한다. 무승부의 경우는 가위바위보를 다시 한다. 진 플레이어는 그 전투를 실행하는 자신의 몬스터를 뒷면으로 제외한다. 네, 보시는 것처럼 아주 독특한 문구가 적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대와 자신은 가위바위보를 한다. 보통 유희왕 안에서 랜덤 요소가 들어가는 경우는 주사위나 코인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이 카드는 독특하게도 효과 처리 시 가위바위보를 해야 됩니다. 보통 게임 시작 전 선후공을 결정할 때는 가위바위보를 많이 쓰는 편이지만 효과 텍스트 창에 가위바위보가 언급된 건 본 카드가 최초이자 유일한 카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번 랭킹의 거의 모든 카드가 대부분 유일한 효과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본 카드도 기생충 파라사이드처럼 리모트 듀얼에서 금지된 카드입니다. 참고로 유희왕 마스터 듀얼에선 본 카드를 발동했을 때 가위바위보 연출까지 있습니다. 이 기야기야 애들이 가위바위보를 하더라고요. 여튼 룰적으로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유일한 가위바위보 효과를 지닌 본 카드를 대망의 5위에 놓게 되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4위 발표해 보겠습니다. 대망의 4위는 바로 일러스트의 유희와 조노우치가 그려져 있는 마법카드 우정 유조입니다. 여기서 유조란 우정의 일본어 발음이며 유희의 유와 조노우치의 조 앞글자를 따온 글자라고도 할 수 있죠.
오! 카드 일러스트에 유희왕 원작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게 확실히 희한하긴 하네. 그래서 이상한 카드인가? 레알 따갈모 수준하고.
싶으실 수도 있는데 본 카드가 이상한 카드로 뽑힌 이유는 마찬가지로 특이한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무슨 효과를 가지고 있냐? 효과 읽어보겠습니다. 상대 플레이어에게 악수를 청한다. 상대가 악수에 응했을 경우 서로의 라이프 포인트는 현 시점에 서로의 라이프 포인트를 합계해서 절반으로 한 수치가 된다. 자신의 패에 결속 unity가 존재할 경우 그 카드를 상대에게 보여주는 것으로 상대는 반드시 악수에 응해야 한다. 앞서 소개해드린 가위바위보처럼 특이한 단어가 눈에 띕니다. 무려 상대와 악수를 한다고 합니다. 유희왕 역대 최초이자 유일한 신체 접촉 카드예요. 상대에게 악수를 신청하고 악수에 응하면 상대와 자신의 라이프를 나눠 갖게 되는데, 잘만 쓰면 상대는 라이프를 잃고 자신은 라이프를 회복할 수 있는 효과입니다. 아니 그럼 상대가 바보도 아니고 악수를 거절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도 있는데, 추가적인 효과를 읽어보자면 자신의 패에 결속 unity가 존재할 경우 그 카드를 상대에게 보여주는 것으로 상대는 반드시 악수에 응해야 한다. 자신의 패에 결속 unity가 있는 경우 상대는 강제적으로 악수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는 건 패만 주어진다면 상대와 반드시 신체 접촉을 해야만 한다는 거죠. 하지만 본 카드는 이렇게 플레이어 간의 신체 접촉을 만들어주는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과연 특별한 상황의 경우 어떻게 효과를 처리하게 되나에 대한 얘기가 끊임없이 나오고는 했습니다. 이게 코나미에 직접 재정을 물어본 항목이 있는데 너무 웃겨서 제가 직접 읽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상대가 우정, 유조를 발동했을 때 화장실에 가서 손에 고의로 오물을 묻혀올 수 있을까요? <laughs> 화장실에 가서 <laughs> 손으로 닦는 거죠. 예, 손으로 닦고 <laughs> 악수하시죠. unity를 딱 보여주면서 악수할 손을 딱 내밀어. 근데 손이 왜 갈색이지?
하지마 이 새끼야!
뭔가 이렇게 묻히고 왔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을 누가 하셨어요. 내가 한 게 아니야. 누가 질문을 했어. 그렇게 질문을 했는데 어떻게 답변이 왔냐. 자, 답변. 규정상 손을 씻고 오거나 손수건으로 손을 닦고 와서 악수하는 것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당연한 거지. 어떻게 보면은. 예, 당연한 거죠. 당연히 매너상 씻는 게 맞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가 진짜 패의 결속 unity를 보여주고 여자인 상대 플레이어와 강제로 악수를 했습니다. 이때 상대 플레이어가 저를 성추행으로 고소하면 <laughs> 코나미 사무국은 어떻게 처리합니까? 라고 말을 하는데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상대가 여성 플레이어였을 때 강제로 악수를 하고 성추행으로 신고를 당한대. 아니 말이 되냐고 이게. 그래서 고소당하면 코나미 너네가 책임져 줄 거야? 뭐 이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답변이 더 웃긴 게 <laughs> 룰과 관련되지 않는 질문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래.
<laughs> 이거 내가 봤을 때 직원 좀 빡쳤어. <laughs> 이런 거를 내가 답변을 해야 돼? 막 이런 느낌으로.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상대 플레이어가 상처 등의 사유로 인해 악수가 힘들 경우 어떻게 처리합니까? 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악수가 불가능한 경우는 어떻게 하냐? 강제적으로 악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악수 못하면 어쩔 건데? 뭐 저지킬 해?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경우 어떻게 처리하냐? 의외로 간단합니다. 일단 상대 플레이어에게 악수를 받아들일 의사가 있을 경우 직접 악수하지 않아도 악수한 것으로 처리합니다. 결속을 보여줘도 상대방이 진짜 악수하기 싫으면 그냥 악수한 걸로 쳐 하면 굳이 악수를 안 해도 된대요. 굳이 뭐 신체 접촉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했다고 치면 그걸로 된 겁니다. 그렇다 보니 듀얼링크스나 마스터 듀얼 같은 온라인 게임에서는 악수를 직접 할 수 없으니 간략한 코멘트나 연출로 악수 모션을 취하더라고요. 뭐 여튼 이렇게 유희왕 유일한 강제 신체 접촉 효과를 가진 카드였지만 의외로 굳이 악수를 직접 하지 않아도 됐기 때문에 본 카드를 대망의 4위의 자리에 넣게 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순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유희왕 역대 이상한 효과 대망의 3위는 바로 지속마법 카드 천재지변입니다. 효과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굉장히 간단하면서 파격적인 효과예요. 효과가 뭐냐? 이 카드가 필드 위에 존재하는 한 양쪽 플레이어는 덱을 뒤집어서 듀얼을 진행한다. 덱을 뒤집어서 듀얼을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 덱을 뒤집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평소 뒷면이었던 덱을 뒤집으면 덱 맨 아래의 카드가 앞면으로 공개된 상태로 듀얼을 하게 되죠. 이렇게 덱 맨 위의 카드를 공개하는 것으로 플레이어는 다음 턴 드로우할 카드를 미리 알 수도 있을 뿐더러 데몬의 선고나 진실의 이름처럼 덱 맨 위에 카드명을 맞추는 카드와 궁합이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사학처럼 덱 맨 아래로 카드를 놓는 카드를 발동한 뒤 본 카드를 발동하면 맨 밑으로 간 카드가 덱 맨 위로 올라가기에 다음 턴에 바로 뽑을 수 있게 조작도 가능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새로 바꾼 지 얼마 안 된 신빙 슬리브를 사용할 경우 너무 미끄러운 나머지 툭 쳐서 덱이 쏟아지기라도 하면 덱의 순번이 노출되어 반칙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덱이 쏟아지지 않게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이러한 룰 문제를 악용한 사례도 있는데요. 마법카드 천리안을 사용하면 자신은 상대 덱 맨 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카드의 효과 마지막에는 다음과 같이 써져 있는데요. 상대는 그 카드를 확인할 수 없다. 하지만 천재지변을 발동한 상태라면 덱 맨 위 카드가 지속적으로 공개된 상태이기에 상대가 모르고 덱 맨 위라도 보게 되면 천리안으로 확인하면 안 되는 카드를 부득이하게 확인해버리는 꼴이 돼버리고 맙니다. 이러한 점을 악용해서 확인해서는 안 될 덱 맨 위를 확인해버린 상대를 저지를 불러 경고를 주는 식으로 룰의 허점을 악용하는 사례가 실제로 일어나 버렸기에 결국 천리안의 효과에서 마지막 문구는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룰적으로 문제가 일어날 가능성을 염두한 건지 결국 마스터 듀얼에선 본카드가 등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본카드를 대망의 3위에 넣게 되었고요. 빠르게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유희왕 이상한 카드 대망의 2위는 바로 마법카드 어둠의 엄습입니다. 앞서 소개한 카드들과 마찬가지로 효과는 굉장히 심플한 편인데요. 패를 2장 버리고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그 앞면 표시 몬스터를 뒷면 수비로 한다. 뭐 별로 특별한 것 같지도 않은데 이게 왜 2위를 한 거지? 비슷한 효과에 달에서보다 압도적으로 구인 하위호환 카드여서 그런가? 싶을 수도 있는데 본카드의 효과는 사실 errata를 받은 뒤의 효과로 errata를 받기 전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패를 2장 버린다. 앞면 표시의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여 표시 형식은 그대로 하고 뒷면 표시로 한다. 그렇습니다. 무려 과거의 유희왕에는 뒷면 공격 표시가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 뒷면 공격 표시를 만들어줄 수 있는 카드는 이 카드 단 한 장뿐이죠. 하지만 이러한 뒷면 공격 표시는 2017년 이후로 사라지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앞서 소개해드렸다시피 어둠의 엄습 효과가 링크 소환의 등장 이후로 errata를 당했기 때문입니다. 링크 몬스터에게는 수비력이 없기 때문에 수비 표시가 존재하지 않고 룰상 표시 형식 자체가 불가능한 몬스터입니다. 때문에 본래 링크 몬스터에게는 달에서 같은 카드 자체를 사용할 수 없지만 어둠의 엄습의 경우는 표시 형식은 그대로 뒷면으로 하기에 링크 몬스터는 뒷면 공격 표시가 됩니다. 하지만 링크 몬스터의 경우 표시 형식 자체가 불가능하기에 반전 소환 자체를 할 수 없어 뒷면이 된 링크 몬스터는 영원히 뒷면인 채로 봉인되고 말죠. 이렇게 링크 몬스터의 등장으로 여러가지 룰적 문제가 생길 것을 염두에 결국 링크 시스템의 도입과 함께 본카드는 errata를 당하게 됩니다. 비록 현재는 사용할 수 없게 되었지만 무려 9기까지는 뒷면 공격 표시를 있게 해준 유일한 카드였기에 본카드를 대망의 2위의 자리에 넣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2위까지 알아봤는데요. 1위를 발표하기 전에 순위권 외 카드들을 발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드디어 마지막 유희왕 역대 이상한 카드 대망의 1위를 발표하겠습니다. 대망의 1위는 다름 아닌 일반 마법카드 사악한 의식입니다. 2000년에 발매한 마법의 지배자에서 첫 등장한 무려 출시한 지 25년이나 지난 고대 카드입니다. 그럼 대망의 1위를 한 본카드의 효과를 읽어보겠습니다. 필드의 모든 몬스터의 표시 형식을 맞바꾼다. 발동 턴에 몬스터의 표시 형식은 변경할 수 없다. 까지는 굉장히 평범합니다. 필드의 몬스터의 표시 형식을 맞바꾸고 그 턴 표시 형식을 변경할 수 없다는 굉장히 심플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카드가 진짜 이상한 점은 다음 문단에 있습니다.
이 카드는 standby phase밖에 발동할 수 없다. 무려 일반 마법 카드는 자신 턴 main phase에만 발동이 가능하다라는 기본적인 룰을 뒤집어버리는 standby phase에만 발동이 가능한 유일한 일반 마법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standby phase란 standby phase에 발동하는 카드 효과가 이때 처리되고 스펠 스피드 2의 효과를 사용할 수 있는 타이밍, 이게 기본적인 룰이기에 standby phase에 발동한 카드는 뭐 디피닉스나 바로네스 같은 효과나 free chain 효과를 가지고 있는 카드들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예외적으로 이 사악한 의식이라는 카드는 일반 마법 카드임에도 standby phase에 발동이 가능한 유일한 일반 마법 카드입니다. 심지어 과거 텍스트에는 써져 있지 않지만 이 standby phase에 발동되는 일반 마법 카드 같은 경우는 패에서 발동하는 것이 불가능해서 main phase에 패에서 세트를 한 뒤 다음 턴 standby phase가 되어야 세트된 상태에서 발동이 가능하다 합니다. 심지어 본 카드는 상대 standby phase에는 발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같은 효과를 지닌 함정카드 중력해제의 완벽한 하위호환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사실상 standby phase에 발동되는 유일한 마법 카드라는 타이틀을 제외하고는 단 1도 쓸모가 없는 효과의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희왕 게임의 기본적인 룰을 거스르는 효과를 지닌 본 카드지만 어둠의 엄습처럼 errata가 되지도 않았으며 심지어 마스터 듀얼에서도 버젓이 사용이 가능한 카드로 남아있기에 본 카드를 대망의 1위의 자리에 놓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유희왕 역대 이상한 카드 top 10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순위권 외의 카드들을 포함해서 혹시 제가 놓친 이상한 효과의 카드가 추가로 존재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